이공이이 선화예고 이 학기 기말고사 무용계열 십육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자석의 N극을 코일 속에 넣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N극이 다가옵니다. 됐죠? N극이 다가오면요. 됐죠? 코일은요, 자석의 자기장이 커지는 거죠. 얘를 밀어버리려고 그러겠죠. 됐죠? 그래서 위쪽이 N극이 되고요. 아래쪽이 S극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엄지손가락 오른손으로요, 아래 가리키고요. 그죠? 감싸지면요. 됐죠? 그러면 어, 위로 가야겠구나. N극이 위니까. 큰일 날 뻔했다. 그죠? 위로 가고요. 엄지손가락을요, 오른손 감싸지면요, 어, 전류 방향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앞쪽이. 될까? 요때 표현된 게 검리게 봤을 때 이렇게 표현되어 있네요. 그죠? 됐죠? 요 방향이 요 방향입니다. 됐죠? 어쨌거나 한 번 더. N이 다가옵니다. 코일의 자석의 자기장이 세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얘를 밀어버려야죠. 어, 척력작용. 위쪽이 N, 아래쪽이 S. 오른손으로 엄지 위로 N, 그죠? 감싸지면요. 그죠? 전류 방향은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됐죠? 답 체크합니다. 차근차근. 자, 일 번에 자석이 정지해 있으면 자기 선속의 변화가 없죠. 자기장의 변화가 없죠. 전류 흐르지 않습니다. 그죠? 맞는 말. 두 번째, 코일을 많이 감으면요. 코일을 감으면서 N. N이 커지면 당연히 전류 많이 흐르겠죠. 맞는 말. 우리 이런 공식 배웠잖아요. 패러데이 법칙. V는 마이너스 N 곱하기 델타 T분의 델타 파이. 코일의 감은 수랑 유도 기전력이랑 비례합니다. 전류 많이 흐르겠죠. 코일 많이 감으면. 그죠? 맞는 말이고요. 삼 번에 자석의 세기가 세다고요? 어, 자석이 세면요, 자기 선속의 변화가 크죠? 자기장의 변화가 큰 거죠? 그러면 전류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맞는 말. 자, 사 번 잘 보세요. 사 번. 이번은요, N극을 넣을 때와 뺄 때 전류방향 반대냐고? 당연한 건데 한번 확인할게요. 확인합니다. 자, 갑시다. N극을 좀 전에 넣은 거고요. 이렇게. 이번엔 뺍니다. 자, N극을 빼요. N을 멀리 갑니다. 그러면 코일에서 자기장이 작아지죠. 그게 잡아당겨야죠. 위가 S가 돼야죠. 아래가 N이 돼야죠. 그죠? 됐죠? 그럼 전류방향은 이렇게 돼야겠네. 되겠죠? 괜찮죠? 반대 맞네요. 오 번에 자석에 N극을 넣을 때와 S극을 뺄 때 한번 그려볼게요. 자, N극을요, 넣을 때와, 됐죠? S극을 뺄 때 이렇게. N극이 다가오니까 밀어버리겠죠? 위가 N, 밑에가 S. 그죠? 전류방향요, 엄지 하늘로 올리고요. 뒤에서 앞으로 돌아오는 방향, 이렇게.
됐죠? S가 멀어지면요, 얘 잡아 당겨야죠. 그죠? 됐죠? 그럼 어떻게? 어떻게? 얘 잡아 당기려면, 예, 저 S를 당기려면 이게 N으로 가야죠. 그죠? 됐죠? 괜찮죠? 그럼 똑같이 엔에스예요. 똑같네 방향. 그죠? 반대가 아니라 같은 방향이다. 그죠? 됐죠? 틀렸네요. 정답은 오 번. 되겠죠? 이공이이 이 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무용계열 십육 번 문제의 정답은 틀린 거 찾는 거였고요. 오 번은요, N이 다가올 때랑요, S가 멀을 때 전류 방향은 같습니다. 같습니다. 그죠? 반대 아닙니다. 그래서 오 번이 틀린 겁니다.